와, 진짜 맛있다.
이게 되게 다양하게 지금 입에서 맴돌아.
음, 음. 一個一杯お願いします。一個一杯お願いします。 <laughs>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너무 예뻐요. 진짜 너무 예쁘게 담아주셨어.
우린 이렇게 안 담는데.
진짜 그냥 막 <laughs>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
드셔보십시오. 음.
음! 돼지고기 스테이크 먹는 것 같아. 약간. 야채랑 같이 먹었는데도 입안에서 고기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져요.
어, 맞아. 그 고기 그런 냄새도 안 나고 질기지도 않고.
응, 응, 응. 응, 응. 음. 진짜 너무 맛있다. 국물 마실래요. 아, 시원해. 음. 음.
해장?
<laughs> 응.
우리가 흐름이 또 끊기면
흐름 끊기면 안 되는데.
진짜.
고기 먹을 때.
이게 고기가 아니라 우리가 꽃잎을 먹고 있는 거지.
음. 음, 나도 빨리 고기 익어서 고기 먹고 싶어.
음.
안 깔아. 안 깔아.
자, 내가 우리 두 번째.
먹을까요? 와, 라운드 투. 라운드 투, 라운드 투.
잘 익었나?
와, 이 비주얼이.
아니, 고기가 음.
보통 샤브샤브 먹으러 가면은 안에 있는 고기 찾느라 바쁘잖아요. <laughs> 근데 진짜 한눈에 다 보여. 허양만 쌤이 고기만 먹을 때는 이 마늘이랑 생강 그리고 파를 넣어가지고 먹으래요.
음. 음. 음.
응, 그럼 진짜 맛있대요.
여기다가 살짝 음.
우와, 이거 진짜 크다.
완전 크지?
이거 사이즈 봐요. 이게 하나예요. <laughs> 저는 마늘, 응, 생강.
마늘. 마늘 살짝.
저는 파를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허양만 쌤이 먹으라고 하셨으니까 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어요.
어때?
고기랑 진짜 잘 어울려요. 이 세 가지. 맛있죠? 맛있어요? 마늘과 생강 향이 고기 먹으면서 동시에 입에서 확 퍼지면서 되게 깔끔하다, 맛이.
음. 똑같은 음식에 있던 고기인데 여기서 이렇게 그냥 야채랑 먹을 때 하고 지금 이렇게 고기만 따로 얘네들하고 같이 먹는 하고 완전 느낌도 틀리고 맛도 틀려.
응. 맛이 달라요. 응. 응, 맞아, 맞아.
음, 역시.
덜 느끼하고 훨씬 깔끔하다.
음. 음.
쌤 감사합니다.
역시 왜 추천하시는지 알겠다. 어, 우리 이제 고기가 음.
벌써? 이 인분만 더 시켜서 도장 하나 더 받을래요?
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 넌 <laughs> 할 수 있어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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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응.
그럼 콜.
すいません。すいません。
はい、失礼します。
ボタン鍋ふたつ単品で。
単品で。
はい。
はい。